네, 안녕하세요. 자연의 지혜로 물고기를 기르는 강성원입니다. 여러분, 테라리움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요즘 TV나 방송을 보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물고기 키우는 건 자신 없는데 작은 용기에 이끼와 자연물을 활용해서 정원을 꾸미는 나만의 정원을 갖고 싶은 분들이라면 한번 고민해 보셔도 좋을 취미입니다. 저 역시도 물고기 기르는 어항도 좋아하지만 사실 더 좋아하는 것은 작은 용기에 자연을 담아내는 것을 가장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테라리움을 꾸미는 자연 요소들과 이끼 등 여러 재료들을 소개해드리고 함께 테라리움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테라리움은 사실 작은 용기에 하는 것이 대부분인데 오늘은 여러 재료들도 소개해드리고 또 함께 만들어보는 목적으로 비교적 큰 어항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재료 소개를 해드릴게요. 재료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먼저 맨 밑에 깔아줄 하이드로볼. 이 하이드로볼은 황토를 800도의 고온에서 활성화 공법으로 만든 재료인데 통기성과 살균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흙입니다. 이 흙은 사실 종류는 크게 상관없어요. 일반 화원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배양토도 좋고 상토도 좋습니다. 수분을 머금어서 나중에 이 위에 이끼를 올려놓을 거예요. 자, 그리고 테라리움을 장식해줄 이끼입니다. 이끼는 여러 종류가 있어서 제가 한번 가져와 봤어요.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이끼들인데 여기 있는 이끼가 서리 이끼, 그리고 비단 이끼, 털 깃털 이끼, 깃털 이끼 이렇게 다양한 종류도 있지만 오늘 제가 사용할 이끼는 바로 꼬리 이끼라는 종류입니다. 이끼는 생각보다 기르기가 까다로울 수 있는데 저는 그 중에 이 꼬리 이끼가 가장 튼튼하고 또 풍성해 보여서 오늘은 이 꼬리 이끼를 중심으로 테라리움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리고 이 화산석, 꼭 화산석이 아니어도 되고 에그스톤이나 편석 등 다양한 돌들 중에 선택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 파란 요소만 있는 테라리움에 좀 포인트를 주려고 화산석을 가져왔어요. 자, 그리고 이 재료는 허스크칩이라는 나무 껍질 같은 것인데 특별한 기능이 있다기보다 장식용으로 좀 준비를 했고요. 마지막으로 식물을 준비했어요. 이 식물은 아스파라거스 나누스라는 식물인데 백합과에 속하고 운이 좋으면 꽃이나 열매도 볼 수 있는 식물이에요. 줄기는 약간 대나무처럼 생기기도 했고 잎은 솔잎 모양으로 생겨서 테라리움에 엄청 잘 어울리는 식물입니다. 생명력도 강해서 초보분들도 쉽게 기르실 수 있어요. 여기다가 분무기와 작은 피규어들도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재료를 준비해 봤고요. 지금부터 차례차례 만들어 볼게요. 먼저 제가 준비한 용기는 사실 어항인데 가로가 45cm, 그리고 폭이 30cm, 높이가 30cm의 사이즈입니다. 이것보다 좀 더 작게 하셔도 되고 또 원형 어항으로 준비하셔도 되고 테라리움의 용기는 취향에 맞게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저는 오늘 좀 경사가 있는 다이나믹한 연출을 하기 위해서 이 사이즈로 준비해 왔어요. 이 용기는 간단히 세척하시고 그 위에 하이드로볼을 깔아줄 겁니다.
이렇게 한 2cm 정도만 깔아주시면 되는데요. 이 하이드로볼은 배수층을 만들기 위해 넣어주는 거예요. 물을 좀 많이 넣어줬을 때 물이 흙 쪽에만 고여 있으면 과습으로 인해서 식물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아래 하이드로볼 쪽으로 고이게 하려는 목적이에요. 원래 화분에는 물이 빠져나가도록 이제 작은 구멍이 있지만 이 테라리움의 용기에는 구멍이 보통 없기 때문에 이렇게 배수층을 만들어주는 것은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깔고 나면 이 위에 바로 흙을 넣어줄 건데요. 오늘 흙은 평평하게 깔아주는 것이 아니라 약간 경사진 협곡 같은 느낌을 줄 거기 때문에 뒤쪽을 높게 아래쪽은 아주 낮게 깔아줄 거예요. 깔아주면서 식물도 같이 심어줄 거예요. 저는 이쪽 후면을 언덕으로 표현할 거기 때문에 이쪽으로 몰아서 식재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식물들을 포트에서 뽑아서 포트에 있는 흙을 그대로 넣어주셔도 되고요. 좀 뭉쳐서 식재해주면 풍성하면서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흙은 보시는 것 같이 경사를 최대한 연출해 줄 거예요. 앞쪽은 용기 하단이 보일 정도로, 뒤쪽은 경사가 심하면 심할수록 멋지게 연출되니까 최대한 가파르게 이렇게. 그리고 식물 주위에는 허스크칩을 좀 뿌려주겠습니다. 이 허스크칩은 이 안에서 공간을 좀 나눠주는 효과도 있고 또 기능적으로는 수분을 조금 머금어서 흙이 너무 빨리 마르지 않도록 역할을 해주기도 합니다. 이제 이끼를 깔아줄 거예요. 이 이끼는 온라인으로도 쉽게 구매하실 수 있는데 보통은 마른 상태에서 옵니다. 마른 상태에서는 한 달 정도 보관이 가능하고요. 테라리움을 만들고자 할 때 분무를 좀 해줘서 잎을 좀 파릇파릇하게 만들어 놓고 해놓으시면 됩니다. 저는 세팅하기 전에 한 2시간 전쯤 분무를 해놓은 상태예요. 한번 이끼를 깔아볼게요. 이 이끼는 중간에 빈 곳이 없이 바닥면에 쭉 깔아주시면 되는데 그냥 흙 위에 얹어 놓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얹어 놓으면 나중에 알아서 뿌리를 내리기도 하고 꼭 뿌리를 내리지 않아도 수분을 흡수하면서 자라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끼를 다 깔고 나니까 뭔가 좀 분위기가 나죠? 이제 화산석으로 약간 바위 같은 연출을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연출하고 나면은 동물 피규어를 배치하면 마지막으로 완성이 됩니다. 자, 이제 약간 지저분한 것들을 이렇게 좀 제거를 해주고 이제 분무기로 분무를 해주면 마치 숲속에 비가 온 것 같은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테라리움을 한번 연출해 봤습니다. 테라리움을 연출하는 방법은 수천 가지지만 대부분 좌우의 경사와 공간의 분할로 연출하면 꽤 멋진 작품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제 테라리움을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 테라리움에 사용된 생물은 아스파라거스와 이끼, 이 두 종류죠. 이 두 식물만 죽지 않게 관리를 해주면 되는데 이 두 식물 모두 필요한 것은 물, 빛, 바람입니다. 하지만 물의 양은 식물과 이끼가 좀 다르죠. 먼저 아스파라거스에게 물을 주는 요령을 알려드릴게요. 이 식물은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식물이에요. 그래서 물을 한번 줄 때 흠뻑 주시는 게 좋은데요. 지금 한 두 포트 정도 심었으니까 한 번 줄 때 한 500ml짜리 생수병을 기준으로 한 병 정도 주시면 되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면 적당할 것 같아요. 테라리움은 화분과 다르게 옆면이 투명하니까 물을 주면 흙이 흠뻑 젖는 것이 보일 거예요. 이 흙을 보면서 흠뻑 젖을 정도로 주시면 됩니다. 한 번에 왈칵 부으면 물이 한쪽으로 흘러버릴 수 있으니까 조금씩 여기저기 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끼의 물주기입니다. 이끼는 너무 건조해도 마를 수가 있고 또 너무 과습하게 오래 둬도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분무기로 잎을 적신다는 정도로만 뿌려주면 좋은데요. 좀 자주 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가능하면 하루에 한 번이지만 어렵다면 최소 이틀에 한 번 정도는 분무기를 사용해서 잎이 충분히 촉촉하게 젖을 정도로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빛인데 오늘 세팅한 식물은 사실 반음지를 좋아하는 식물로서 강한 자연광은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조명을 통해서 광량을 전달해주면 좋은데 흰색 LED 조명을 기준으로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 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가장 중요하다고 보는 바람, 환기인데요. 이 환기는 식물과 이끼 모두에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특히 테라리움은 좀 폐쇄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가 잘 일어나기 어려운데 좋은 방법으로 우리 수경식물 키우듯이 작은 선풍기로 바람을 한 번씩 쐬주면 좋을 것 같아요. 크지 않으니까 요즘 손 선풍기 같은 거 있잖아요. 그 선풍기로 한두 시간 정도 켜주시면 이 식물과 이끼 모두 건강하게 유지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식물과 이끼의 관리법은 종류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습니다. 저는 오늘 준비한 식물에 맞춰 설명을 드렸어요. 네, 테라리움 만들기도 유지하기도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이 테라리움 하나만 집에 있어줘도 정말 집안 분위기가 확 달라질 정도로 자연적인 인테리어 효과가 참 좋습니다. 그리고 이 이끼들은 동일 면적에 비해서 500배에 달하는 수분을 흡수했다가 방출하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천연 가습 효과도 정말 뛰어나요. 네, 오늘 테라리움 만드는 것까지 해서 지금까지 8강 동안 집안의 자연을 들이는 방법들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생학교.